사장님 보시죠?
예, 예.
있는 재료 가지덥밥, 가지 호박.
네. 맛있게 보이네.
그대로 놔두시고.
자, 잘 먹겠습니다.
안 나오겠네. 짜게 안 하려고.
잘 먹겠습니다.
음.
어우, 가지가 맛있네.
고추가 매콤한 거 같아. 조금 넣었어요.
음,
좋네. 오늘 월요일에 일찍 오셨겠네요.
음,
나는 어제 여기서 너무 일할 게 많아갖고 마무리 못해갖고 계보들을 계속 인원이 너무 많아요.
음,
그래서 그 마무리 다 하고 5시 끝났어요, 일이. 그래서 4시 40분 끝나? 그래서 여기서 출발해서 수원에 7시에 도착했어.
음.
여기서 뭐 하다가 5시 몇 분에 출발했나? 그렇게 크게 맵진 않죠.
아,
예. 아니, 고추 난 매운 거 안 먹는데, 작은 거는 딱 냄새 맡아보니까 맵더라고. 그래서 요 정도 매운 건 괜찮다. 이게 수박으로 만든 반찬이에요. 수박으로 만든 장조림. 마늘도 없었어.
음,
마늘 없이 그냥 한 거야. 이게 수박이야, 수박.
수박.
장충년 사장님이 수박 껍데기로 반찬 담아서.
오, 맛있네.
제가 또 더 맛있게 했죠.
음,
조금 짭짤하더라고. 그래서 원당을 뿌렸어, 여기다. 좀 단맛 나죠? 짠 거를 좀 없애려면 요것도 좀 짜더라고, 이거 장아찌.
음,
이거는 설탕. 요새는 짠 게 확 반응이 와요, 짜면.
음. 아우, 짜면 안 좋아.
장아찌 같은 거는 거의 짜게 될 확률이 있는데 그래도 싱겁게 해야 돼. 이거 가지 아까 두 개 큰 거 다 한 거예요.
음.
그런 게 뭐가 연결이 안 됐나?
아니, 코드 연결이 안 된 게 없는데 계속 그렇게 나오는 거 보면 뭔가가 좀 안 맞는 거지.
그러고 나서 한 번 나왔어요, 하여튼. 껐다가 켜니까. 저장됐던 게 나왔던 건지 하여튼 딱 한 번 나왔어요.
야, 이 덮밥만 먹으니까 김치가 거의 하나도 안 없어.
음.
뷔페집에 갔는데
뷔페.
너무 싼 재료들을 쓰다 보니까
아유, 그러면
거의 먹는 거보다 야채 같은 건 어쩔 수 뭐 너무 안 좋은 거 쓸 수 없잖아요. 다 돼지고기 다 수입산, 쭈꾸미 이런 거 다 수입산이겠죠. 뭐 쭈꾸미는 부드럽긴 한데 돼지고기도 질기더라고. 질기더라고. 그리고 맛이 다 무슨 인스턴트 그냥 대충 한 그런 양념을 적게 넣어도 깊이가 있는 게 있거든. 이제 그런 부분이 좀 못 느끼겠더라고. 8,000원. 8,000원 치고 뭐 요새 8,000원 밥이 있나 뷔페.
글쎄 말이야.
근데 있을 건 다 있어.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고 <laughs> 계란도 넣어서 <laughs> 튀김 돈가스 요만하게 만들어 놓고 맛있더라고. 뭐 그냥 8,000원짜리 <laughs> 그렇게 먹었지.
그러니까 어우, 8,000원짜리면 진짜 엄청 싸네.
그 밑에 집은 뭐 반찬 수가 적은데 뭐 현금으로 내면 6,500원, 카드는 7,000원 뭐 이렇게. 그런 걸 그 밑에 집은 세 개나 세 개인가 운영하는 거야. 아, 이제 밥을 잘 먹었네. 아, 이제 또
나 진짜 잘 먹네.
1시까지 또 줌 미팅 하는 일과 내일은 또 일찍 나서 강남에 가서 친구 만나 점심 식사하고 오늘 노트북에서 좀 저장된 걸 조금 일로 백업해놔.
음,
잘못하다간 저장이 안 돼.
그럴 수 있어.
아, 하기야 어제 토요일날 한 거 보니까 1기가는 안 잡아먹더라고요. 10기가 남았더라고, 하드에.
요즘 뭐 보니까 내 PC에다가 저장도 하고, 그다음에 저 그